저는 지금 충북 괴산에 있는 캠핑장으로 가고 있습니다. 어제가 아버지 생신이어가지고 그래서 본가에 좀 내려가서 같이 케이크도 좀 먹고, 그러고 나서 맛있는 음식들 먹고, 아 너무 많이 먹었어요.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아직까지도 되게 배가 부르거든요. <laughs> 네, 가가지고 저녁을 먹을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아직까지도 배가 너무 불러가지고, 아, 어제 너무 많이 먹었어. <laughs> 어쨌든 간에 그래가지고 아버지 생신 뭐 축하도 좀 드리고 나서 이제 어, 캠핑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. 뭐 어제까지만 해도 눈이 좀 많이 왔어가지고 또 길이 많이 얼어 있으면 어떡하지라는 걱정을 좀 했는데 다행히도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. 길이 그렇게 얼어 있지는 않은 것 같아서 다행인 것 같고, 또 이제 캠핑장 근처가 아무래도 또 눈이 제설이 좀 잘 안 될 수 있어 가지고 그런 부분도 조금 걱정은 하고 있습니다만, 그래도 오늘 가는 캠핑장은 약간 도로가에서 좀 가까운 곳인 것 같더라고요. 가봐야지 확실히 알 것 같기는 한데, 그래서 뭐 눈 때문에 얼어있는 길 때문에 문제가 되진 않을 것 같습니다. 어쨌든 간에 저는 이제 한 이십 분 정도 남았는데 이십 분 정도 더 또 열심히 달려가 가지고 한번 또 오늘도 캠핑 재밌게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야, 이거 뭐 오늘은 눈 위에서 쳐야겠구만. 내려? 아니, 캠핑장 왔는데 바닥이 아직도, 예, 눈으로 많이 덮여 있습니다. 지금이 한 세 시 정도밖에 안 됐거든요. 세 시 정도밖에 안 되는데도 오늘 이쪽이 날이 흐리기도 하고 좀 약간 해가 그렇게 잘 드는 곳은 아닌 것 같기도 해요. 그래서 여름에는 되게 시원할 것 같긴 해요. 여름에 한번 와봐야 되겠어요. 여름엔 되게 시원할 것 같은데 어쨌든 <laughs> 오늘은 아, 눈 위에다가 좀 텐트를 쳐야 될 것 같습니다. 눈 위에다가 치게 되면 아마 내일, 제가 오늘 뭐 난로를 돌리지는 않을 건데 텐트 안하고 텐트 밖하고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도 좀 궁금하긴 하네요.
이제 안쪽에 어느 정도로 열이 들어갈지는 모르겠지만 오늘은 그냥 전기난로랑 전기장판만 켤 예정이라서 뭐 그렇게까지 텐트 안이 되게 뜨거워지고 따뜻해지고 막 그러진 않을 것 같기는 한데요. 그리고 이제 생활하는 데서 나오는 이제 열이나 요런 것들 때문에 텐트 안이 그래도 바깥보다는 좀 따뜻할 것 같거든요. 그래서 그냥 예, 전기난로랑 전기장판만 켜고 혼자서 생활하는, 그것도 꽤나 큰 텐트에서 혼자서 생활하는 경우에 얼마만큼 바깥과 이 눈이 녹는 게 차이가 있는지도 보는 재미가 있을 것 같네요. 어쨌든 간에 얼른 또 텐트 한번 쳐봐야 될 것 같아요. 아, 이 정도면 거의 뭐 텐트 치기만 해도 다 젖겠다만. <laughs> 어쩔 수 없지. 아, 해가 없으니까 되게 춥구나 진짜. 호야 춥지? <laughs> 있어봐. 차 안에 들어가 있으라고 하면은 또 나올라 그럴 테니까. 올라갈래? <laughs> 그래, 에이차. 자, 여기서 쉬고 있어. 예, 거기서 쉬고 있어. 아니 아니 이불 위에서 쉬지 왜 또 거기 내려가냐. 여기서 쉬고 있어. 아이고 이거 눈 다 이. <laughs> 이. 자, 여기 위에서 쉬어. 호야 여기 올라. 그렇지, 잘했어. 거기서 좀 쉬어. 응. <laughs> 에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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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구. 그래 그래, 가자. <laughs> 여기서 좀 쉬고 있어잉. 알았지? 에이. 끼우려다 보니까 여기 네 파쇄석이 끼어버렸네요. 아예 파쇄석 있는 곳에서는 이럴 수 있기는 한데, 예, 이렇게까지 대놓고 끼는 건 처음이라서. <laughs> 에이, 또 다시 해야 되네. 안에도 좀 더 껴있네. 이거 빼고 해야겠다. 아, 됐다. 바람이 살짝 부는구나.
나 저번 캠핑장에서 팩을 안 들고 안 가지고 왔구나. 아, 망치도 안 가지고 왔구나. 야, 와, 정신이 있냐 없냐? 어허. 제가, 제가 저번, 저번 주 캠핑 나갔을 때 거기에서, 아, 오랜만에 캠핑을 나가서 그런가 거기서 팩하고 망치를 다 안 가지고 왔네요. 한번 전화는 한번 해볼게요. 뭐 사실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아직까지. 와, 원래 이제 가기 전에 진짜로 한번 싹 둘러보고 오는데, 와, 그걸 안 가지고 왔네. <laughs> 네네, 사장님 안녕하세요. 제가 그 팩하고 망치를 거기다 두고 왔나 봐요. 혹시 보신 거 있으신가 해서요. 아, 네네, 알겠습니다. 네, 아마 지금 이제 캠핑장 사장님 같은 경우에는 캠핑장을 지금 안 들어가신 상황이라서 잘 모르신다고 하시네요. 아, 진짜. 아, 그래도 있으면 좋겠네요. <laughs> 와, 그걸 안 가져왔네. 예, 다행히도 약간 예비용으로 작은 망치기는 한데 작은 망치랑 팩도 예비용으로 들고 다니는 게 있어서 오늘 캠핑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, 항상 진짜, 아, 캠핑 끝내기 전에 항상 이게 사이트 한번 싹 둘러보고 가거든요. 아, 근데 저번 주는 왜 안 했을까 모르겠다. 어쨌든 마저, 아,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, 그 참. <laughs> 오오오오, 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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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. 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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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. 좀 가만히 잠깐만 있어 보십시다. 아유, 아유, 야, 망치하고 팩만 있었어도 벌써 박았을 텐데. 아, 야, 이거 진짜 이러다 날려가겠다 이거. 아, 좀만, 좀만, 좀만 참아줘. 금방 박을게. 팩 금방 박을게. 좀만 참아줘. 아니, 아니야, 좀만 참아줘. 어, 어, 조금만, 조금만 참아주세요. 아유, 얼른 박아야지. 이게 망치가 너무 작은 거라서 <laughs> 팩이 그만큼 힘을 못 받네요, 박는데. 아, 와, 팔 아프네. 아, 여긴 더 안 들어가네. 아우, 팔 아파. 야, 여기 너무 안 들어가는데? 아, 너무 힘들어. 이 망치는 사실 제가 이제 겨울철에 안 박힐 때, 이런 팩이 만약에 안 박힐 때 모팩 받고 나서 그래서 이제 빼려고, 아, 빼는 용도로 산 그냥 진짜 작은 망치거든요. 이거, 이거 살 때도 철물점 가서 샀는데, 어, 이거 가지고는, 어, 진짜 못 박으실 텐데요. 아무, 뭐 아무것도 못 박으실 텐데 막 그러시더라고. 근데 정말 박기 힘들긴 하네요. 그래서 망치는 큰 게 좋아요. 팩 박을 때는. 팩 박을 때 망치는 큰 게 좋습니다. 와, 진짜 세게 때리고 있는데 지금. 어우, 겨우 됐다. 아우, 힘들어. 아, 그 캠핑장에 팩하고 망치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, 만약에 있다고 연락 오면 다음 주에 한 번 더 가야겠어요. <laughs> 아, 아, 오늘 너무 힘들었다. 아, 망치는 큰 걸 써야 돼. 아, 힘들어. 와, <laughs> 진짜 힘드네요. 땅도 좀 약간 얼었고 해가지고 더 힘든 건 있는데, 아, 진짜 죽어라 안 들어가네.
<laughs> 아, 아이고야 피곤타. 아이고 피곤타. 아이고 왜 이렇게 피곤하냐. 아휴. <laughs> 뭐하고 다녀? 이리 와. 이리 와. 그래. 날이 춥지. 그래서 좀 괜찮기는 한데. 아휴, 발시린 거만 빼면 괜찮다. 눈이 생각보다 많이 쌓여있네. 이... 방금 전에 전화 왔는데 다행히도 네, 팩하고 그 망치하고 보관하고 계시다고 하네요. 사라지진 않아 가지고 망치 다시 살 필요는 없게 돼 가지고 다행입니다. <laughs> 그래서 다음 주엔 아마 네, 저번 주에 갔었던 캠핑장 다시 한번 더 가게 되지 않을까 싶네요. 사실 요즘 또 겨울이 되기도 했고 또 이때쯤이면 장박하는 곳도 많고 해가지고 캠핑장 선택지가 좀 많이 좁아지긴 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매주 매주 캠핑 어디 가지 하는 거 정하는 것도 진짜 쉽지 않은데 다음 주는 뭐 예기치 않게 예상치 않게 정해졌네요. <laughs> 다음 주엔 또 저번 주에 갔던 캠핑장 가서 팩하고 망치 받아서 또 텐트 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, 그래도 다행이네요. 또 그래도 보관하고 계셔 주셔가지고. <laughs> 아, 정말 진짜로 웬만하면은 제가 딱 끝나고 나서 사이트 한번 싹 둘러보고 꼭 가거든요. 근데 되게 오랜만에 가서 그런 건지 진짜로 그걸 안 했네. <laughs> 다행입니다 그래도. 음. 어우, 손 시려라. 너, 너무 많은 것 같은데. <laughs> 안돼. 오늘은 어제 제가 집에 갔을 때 어머니가 해주신 홍합탕, 어우, 너무 맛있어가지고 조금은 싸달라고 그랬거든요. 그래서 이 홍합탕하고 이제 아, 여기 참 이거 아유 안 넣을 뻔했네. 파랑 고추 좀 넣어가지고, 아, 오늘 또 바람이 엄청 부네요. 크, 이거 너무 맛있겠다. 와, 요것만 이제 먹었던 게 아니라 또 아, 아버지 생신이라고 잡채까지 하셔서 잡채랑 김치랑 해가지고, 아, 잡채 근데 진짜 많이 넣어주셨네. <laughs> 어우, 너무 많이 <laughs> 넣어주셨는데? 잡채도 좀만 덜어가지고 집에도 사다 놓은 거 많은데 아유, 언제 다 먹냐. 부지런히 먹어야겠네. <laughs> 아, 집에도 뭐 재료 사다 놓은 거 많은데 크, 맛있더라고요. 역시 어머니가 해주신 잡채가 제일 맛있어. 지금 아직도 사실 어제 너무 맛있어가지고 막 되게 많이 먹었거든요. 그래서 아직도 배가 많이 부른 상태라서 오늘은 조금만 일단 먹고. 와, 진짜 많이 싸주셨네. <laughs> 나 그래도 꽤 많이 다 왔다 생각했는데 아직도 많이 남았네. 그리고 김치도 저번 주에 까먹고 안 가지고 갔었던 김치 오늘 어머니가 직접 싸주셔가지고 조금 가지고 왔습니다. 정말 오늘만큼은 텐트에 결로가 끼지 않겠다라는 의지로 <laughs> 어, 이만큼 열어놨습니다. 춥긴 한데 어쩔 수 없어요. 지금도 이제 어, 이거 나가는 거 보이시나요? 이거 연기? <laughs> 이렇게 나가고 있는데, 아, 오늘은 좀 진짜로 결로가 안 꼈으면 좋겠는데 나가는 것도 있는데 아직 들러붙는 것도 좀 있는 것 같긴 해요. 그래도 오늘은 진짜로 <laughs> 결로가 안 꼈으면 좋겠네요. 근데 뭐 이거 금방 또 다 끓어오르면 금방 끓 테니까 음, 괜찮겠지. <laughs> 많이 추워? 이불 좀 더, 이거 침낭 좀 덮어줄까? 아까 밥 돌린다고 잠깐 나갔다 왔는데 어 <laughs> 춥긴 되게 추운가 봐요. 발도 시린가 봐. 눈이 와 있다 보니까. 아니 원래는 이제 어, 밥 다 돌리고 이제 가야지 하고 하면은 계속해서 그냥 안 갈라 그러거든요. 놀고 싶어가지고 더. 근데 자기가 먼저 텐트로 뛰어 들어오더라고. <laughs> 많이 밖에 많이 추웠어? 응? 밖이 많이 추웠어. 에히. <laughs> 따뜻하게 있는구만. <laughs> 그럼 오늘 밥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우, 너무 맛있을 것 같네요. 어제도 되게 맛있게 먹었는데 그래서 과식했는데 오늘은 좀 적당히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많은 것 같기도 하고. 아, 어제 먹은 게 아직까지 소화가 안 된 느낌이에요. 진짜로 너무 많이 먹었어. 그래도 오늘도 한번 맛있게 먹어봅시다. 우선은 홍합탕. <coughs> 생각보다 뜨겁구나. 음. 와, 역시 좋다. 음, 너무 좋아. 잡채도. 음, 음, 음. 사실 제가 이제 일주일에 딱 한 번 그냥 이렇게 캠핑 나올 때만 술을 먹거든요. 일주일에 한 번씩만 먹는데, 근데 어제 또 아버지 생신이라고 가가지고 술을 좀 먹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사실 술이 별로 안 땡겼거든요. 아, 근데 이 홍합탕하고 잡채하고 이렇게 해서 먹으니까 또 살짝 땡기네요. 조금만 먹어보려고 해요. 오늘 먹을 술은 이거 제로투라는 술입니다.
어제 이제 집에 내려갔다가 아버지랑 마실 소주 사면서 옆에 보이길래 한번 사나 봤거든요. 사나 본 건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경상도의 경상북도 지방 지역 술이죠. 참소주라는 술을 만드는 그 금복주라는 회사에서 나온 겁니다. 아, 요즘 뭐 제로? 제로 음료도 그렇고 제로인 술들도 많고 해가지고 그런 느낌으로다가 나온 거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요거 한번 먹어보려고 하는데 많이는 말고 맛있으면 또 많이 들어갈 텐데 맛있으면 안 되는데. <laughs> 그러면 제로투 <laughs> 한번 먹어보도록 하죠. 음. 어휴, 되게 깔끔하네. 오, 깔끔하긴 하네요. 근데 오늘은 진짜 딱 세 잔만 먹어야겠다. <laughs> 더 먹으면 좋지 않을 것 같아. 오늘은 딱 세 잔만 먹고 나머지는 뭐 다음 주에 먹든 하면 되지 뭐. 밥이랑 또 맛있게 먹어보죠. 크, 너무 맛있어. 음. 혹시나 해서 아직도 문을 다 열어놨거든요. 음, 그러니까 춥네요. <laughs> 그래도 습기가 좀 안 찼으면 좋겠다. 이놈 새끼 왜 이렇게 힘이 없는 거야? 간식 하나 줄까? 먹을려? 앉아. 야, 코. 음. <laughs> 먹어? 맛있게 먹어. 먹어잉. 맛있게 먹어. 나도 밥 먹을 테니까. 먹어. 오, 바람 엄청 분다. 호야는 또 먼저 들어와 있었대요. <laughs> 어제 아버지 생신이라서 먹다 남은 케이크 <laughs> 어머니 아버지 잘 안 드신다 그래가지고 제가 가져왔습니다. 솔직히 배는 여전히 좀 부른데 달달한 게 먹고 싶어서 오늘은 과자도 없고 먹을 게 또 케이크밖에 없네요. 아유, 맛있더라고요. 음, 맛있게 먹어볼 예정입니다. 후에는 못 먹지롱. <laughs> 음, 음, 맛있어. 음. 음.
저게 느끼기에 올 아니면 어일 것 같으니까 저거 하나랑 아자리를 보면 어떨까요?
음, 음. 아유, 좀 덥다. 어, 좀 덥네. 오이, 눈이 다 녹았구나. 바닥에 있던 눈이 다 녹았네요. 어, 바깥도 녹았는지 모르겠네. 이 정도면 바깥에도 녹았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. 한번 나가볼까? 어이, 바깥은 아직 좀 덜 녹았구나. 그래도 음, 텐트 안이라고 좀 더 잘 녹았네요. 안이 꽤나 지금 좀 살짝 덥다 싶은 정도거든요. 음. 어, 바깥도 많이 녹긴 했는데 텐트 안이 더 잘 녹긴 했네. 아우, 해가 되게 쨍하게 떠줘가지고 오늘은 그래도 좀 따뜻하게 정리하고 갈 수 있을 것 같네요. 그지, 호야? 호야는 아침에 좀 <laughs> 왜 너 혼자 징검다리 건너고 있냐? 어? <laughs> 호야, 잘 잤어? 응? 잘 잤어? 이그그그그. 어제도 여기 주변에 고양이들이 꽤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도 아, 한두 마리? 밥 먹으려고 자꾸 노려가지고 <laughs> 그래서 밥 그냥 아, 안에다가 다 넣어버렸습니다. <laughs> 그랬더니 안 오더라고. 그리고 고양이 때문에 제대로 잠을 못 자가지고 어제도. 그지 호야? 그래도 그러고 나서 잘 잤어? 그러고 나선 고양이 안 오는 것 같던데. <laughs> 밥 지킨다고 그지? 어, 밥 먹지 말아야지. 우리 호야 밥 뺏어 먹으면 안 되지. <laughs> 호야가 우다다다 해버리니까 나도 깨버리고. <laughs> 또 어제 못 자가지고 오늘 또 푹 자겠구만. <laughs> 아이 이쁘다. <laughs> 아이 이쁘다. 우리 호야 이쁘다. <laughs> 호야 너 그러다 빠진다. <laughs> 거기 다 얼음인 것 같은데. <laughs> 생각보다는 또 중간중간 녹았네요. 예전에 또 계곡이 있다 그래서 한번 좀 내려와 봤는데, 음, 계곡물은 꽤나 맑고 뭐 아이들과 함께 놀기 좋은 정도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, 반대편에도 또 캠핑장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반대편 캠핑장에 있는 사람들하고 좀 약간 어, 많이 겹치게 되면 사람이 좀 많을 것 같기는 한데, 또 이 정도면 진짜로 뭐 넓기도 하고 놀기 꽤 좋은 것 같습니다. 아, 또 설경이 아주 예쁘고 좋네요. 이제 갈 거야? <laughs> 벌써 갈 거야? 가자. 볼 거 다 봤다는 거지? 가자 가자. <laughs> 에이크. 호야 날이 좀 따뜻해졌다 그지? 응? <laughs> 아이고, 뭔 냄새를 그렇게 맡아요? 응? <laughs> 날이 많이 따뜻해졌네. 눈도 많이 녹았다. 여기 이제 <laughs> 돌 뒤에 가려져 있던 부분들은 아직 안 녹았고 슬슬 녹지 않을까 싶네요. 아, 재밌게 딱 <laughs> 돌 그림자 모양 그대로 눈이 남아있네. <laughs> 제가 오늘 온 곳은 충북 괴산의 가자우리집이라는 캠핑장입니다. 이곳 같은 경우에는 화장실도 꽤나 넓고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고 있었고요. 그 안쪽으로 위치해 있는 샤워장도 꽤나 깔끔하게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고 있는 모습 볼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또 개수대도 꽤나 좀 되게 개수대가 정말 많았어요. 엄청나게 많은 개수대 덕분에 어, 이곳에 있는 모든 캠퍼들이 한꺼번에 <laughs> 들어가서 설거지를 하더라도 자리가 부족할 것 같지는 않다 싶을 정도로 되게 많았거든요. 그런 부분들, 시설적인 부분들에서는 꽤나 좋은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고요. 거기다가 이제 옆쪽으로 계곡이 있습니다. 이 계곡 내려가는 길이 꽤나 좀 가파르고 높기는 한데 그래도 내려가서 보면 꽤나 괜찮은 계곡이 있어가지고 여름철에도 와가지고 좀 놀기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. 그래도 사이트가 꽤나 많습니다. 많고 넓어요. 꽤나 넓게 잘 갖춰져 있고, 가끔씩 이제 캠핑장 가보면 그런 생각이 드는 곳들이 있거든요. 아, 여기 조금 더 쪼개가지고 이렇게 우겨 넣었으면 좀 더 많은 사이트를 만들 수 있었겠다 싶은 캠핑장이 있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넓게 넓게 사이트를 최대한 넓게 넓게 이제 구성하려고 노력한 그런 캠핑장들이 보이거든요. 이곳 같은 경우에도 약간 그런 곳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분명히 더 많은 사이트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도 그래도 넓게 넓게 또 이제 사이트들 간의 간격이라던가 이런 부분들도 꽤나 넓게 잘 갖춰져 있는 곳이어 가지고 그런 부분에서 좀 좋은 그런 인상이 들었고요. 다만 이제 바로 앞에 또 도로가 있는 그런 캠핑장이니만큼 차량 소음이 없지는 않습니다. 그나마 다행인 게 차량의 통행 빈도가 그렇게까지 많지는 않아서 엄청나게 신경 쓰인 정도는 아니기는 했습니다만은, 그래도 이제 도로가 바로 앞에 있는 만큼 또 안전사고에 대한 위험성도 아무래도 조금 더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조금 아쉽기는 했습니다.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또 한 사이트, 지금 제가 있는 이 D 사이트만 이제 애견 동반이 가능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애견 동반 가능한 캠핑장 중에서는 또 이제 강아지를, 개들을 무서워하시거나 또 싫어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같이 가기 힘드실 수도 있는데, 이곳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사이트가 구분이 되어 있어서 그런 부분은 조금 덜 걱정하셔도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곳이었습니다. 어쨌든 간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좀 어, 어제 너무나도 추웠고 또 눈도 쌓여 있는 상황에서 텐트도 치고 이런저런 거 하다 보니까 조금은 어, 힘들기도 했었는데, 또 아, 망치를 두고 와가지고 망치랑 팩을 <laughs> 저번 캠핑장에 두고 와가지고 와, 팩 박는데 정말 힘들었어요. <laughs> 여러분들은 꼭 크고 좋은 망치 꼭 들고 다니시고 잃어버리지 마시고요. 다행히도 이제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다음 주에 찾으러 가면 될 것 같기는 한데, 어쨌든 간에 그런 부분들이 좀 힘들기는 했지만 그래도 다음날 오늘 딱 되니까 비록 기온은 지금 한 삼 도 정도밖에 안 되지만 햇빛이 내리쬐니까 되게 따뜻하거든요. 따뜻한 오늘 하루 이제 마저 정리 좀 하고 이제 가보려고 합니다. 오늘도 이렇게 찾아주시고 함께 해주시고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너무나도 감사드린다는 말씀드리고요. 부디 조금 더 편안하고 또 재밌는 그런 영상 되셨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호 같은 경우에는 모르겠어요. 애가, 애가 이제 발이 시렵고 그래서 그런지 밖에 나가려고 잘 안 하더라고. 요즘은 산책, 집에서 산책해도 자기가 먼저 집에 들어가려고 하기는 하거든요. 춥기는 추운가 봐요. <laughs> 어, 겨울인 만큼 조금 활동성이 떨어져 가지고 또 집안에서 더 놀아주려고 노력은 하고 있는데 모르겠네요. 집에 와서 놀자고 해도 놀지. <laughs> 어쨌든 간에 저는 이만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 번 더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린다는 말씀드리고요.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저는 조금 더 편안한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길 약속드리면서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때까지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
지금까지 호와 함께 hosim이었습니다. 호이!